안녕하세요, 홈핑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우셨나요? 늘 여러분이 잘 운동하고 계신지, 혹시 다치진 않으신지 솔직히 궁금하고 걱정도 됩니다. 자, 운동하시면서 불편한 부분들 있으시면 댓글 보내주시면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꼭 성실하게 답변 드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도 저와 함께 운동하시면서 조금 더 건강하고 조금 더 활기찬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첫 곡 즐겁게 함께 할 수 있는 가벼운 곡이라고 생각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소코도모 자이언티의 회전 목마. 스쿼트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스쿼트! 호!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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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모으시고 스텝! 딴딴딴딴딴딴딴딴. 헤이! 자, 가볍고 경쾌하게 앞으로 한 발씩 발끝을 세우고 리듬을 타세요. 힐 들어갈게요. Go!
벌써 정신없이 달려왔어.
에이!
Speed up 어제로 돌아가는 시간을 보다가 어려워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
한 번 더. 쓰리, 투, 원.
저리 시간이 아까워.
자, 트위스트.
Big noise everything brand new. 어렸을 때 않는 걸 찾아 나섰단 말야.
무릎을 붙이고
왜냐면 그때가 더 좋았어 나.
두 번씩.
So let me go back.
자, 호흡. 멈추고 발 잡으세요. 무릎 올릴게요.
내가 슬플 때마다 이 노래가 세상이 둥근 것처럼 우리
자, 반대로 한 번 더 해볼까요?
인생은 회전목마 우린 매일 달려가 언제 끝나 잘 몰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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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자, 리바운드. 헤이, 세븐, 호. 오케이. 셋.
정신없이 달려왔어.
파이팅. 한 번 더.
청춘까지 붙은 현재 탓할 곳은 어디였네.
쓰리, 투, 원.
그게 말로 싶어도 어려웠어.
자, 트위스트.
가끔은 어렸을 때로 돌아가 불가능하단 건 나도 잘 알아. 그 순간만 고칠 수 있다면 지금의 나는 났을까?
더블,
달려가는 미터기 또는 올라간 기사님과 어색하게 눈이 맞아. 차원을 바라보지만 기분은 좋아지지 않아.
쓰리, 투.
그래서 손을 바꾸는
자, 뛰어가요.
흔들리는 택시는 어느새 목적지에 도달했다고 해.
반대.
바로 내 있는 내 집안에 손에 있던 짐들은 내가 힘들 때마다 이 노래가 찾아와.
한 번씩.
세상이 둥둥 것처럼 우리
자, 트위스트.
인생은 회전목마 계속 달려
호. 리바운드 할게요. 쓰리, 투, 호. 헤이. 가볍고 깊게. 더블. 달려.
I'm in the T V show. You never even know.
달려주세요.
사실 얼마나 많이 불안했는지 정신없이 돌아서 어딜 봐야 할지 모르겠어.
한 번 더.
그게 나의 이거란 말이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영원히 계속
허리. 헤이. 누르고. 더블.
빙빙 돌아오는
리바운드 할 겁니다. 쓰리, 투, 원. 후! 더블. 펄스. 오케이. 자, 첫 곡 잘들 따라오셨죠? 두 번째 곡부터 조금씩 강도 있게 운동을 갈 겁니다. 그래야 땀도 흘리고 살도 빠지겠죠? 대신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시면서 하체에 너무 많은 힘을 주게 되면 발가락이나 종아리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힘을 빼시고 가볍게 출발하시면서 조금씩 강도를 높여가세요. 하루 만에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니니까 삼 개월 정도는 꾸준하게 해주시길 권해드립니다. 거두절미하고 마이네임의 딱 말해로 즐겁게 출발하겠습니다. 펄스.
오늘 잠이 오겠습니까?
호, 호.
뭐라고 좀 말이나 해봐.
가볍게 모으세요. 이제 가볍죠? 쓰리, 투, 원, 셋. 발끝을 누르고 가볍게 디뎌주세요. 앞발은 뒤에 힘차게 누르고 한 번 더. 자, 허리. 몸을 이동하면서 누르고 더블.
Basic, 손! 제자리에 쓸 겁니다. 뛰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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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운드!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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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Basic! 후후후! Three, two, 모고, 힐! Let's go! 똑같습니다. 뒤꿈치 살짝 밀어주고, one more time. 킥 할게요. 포킥. Go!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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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자, basic. 한 번 더 가볼까요? 손! 사이드 사이드 갈게요. 하나, 둘! 제가 이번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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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호! 모으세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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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two, one. 헤! 헤! 리바운드 갈게요. 야! 달려! 헤! 포킥! 호! 호! 마무리입니다. Three, two, one. 오케이. 이제 몸에 땀이 조금씩 나기 시작하죠. 기분도 up되고, 이때쯤에 성진 김님께서 신청해 주신 코요태의 두 곡 뛰고 나면 흠뻑 젖으면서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곡, 코요태의 만남. 사이드 two step부터 one step으로 이어갈 거니까요. 집중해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Let's go!
Do you want bomb?
한 번씩. 셋. Three, two, one, 셋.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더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잘해요. 한 번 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크로스. 오케이. One, two, 사이드. 준비. 리바운드로 호. 다이아몬드. Five. 헤이. 더블. 빨리 쫓아오세요. 준비. Three, two, one. 달려. 파이팅! 한 번 더. 크로스 갈 겁니다. Three, two. 오케이. Three, two, one. 머리. 더블. 베이비. 그 자리에서 three, two, one. 그래서 헤이. 다이아몬드로. 달려. One more time. 크로스.
오케이! 빰! 아, 여러분이 함께 땀 흘릴 생각하니까 기분도 좋지만 마음이 약간 짠합니다. 노래가 좀 빠르면 조금 더 힘든 게 아니라 훨씬 더 힘듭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절대 높이 뛰지 마시고 리듬부터 맞춰주세요. 그리고 더 높이 뛰려고 하다 보면 몸에 힘이 들어가서 하체 쪽에 무리가 갑니다. 꼭 운동화를 신고 하셔서 발에 부상당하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또 뛰어봐야죠. 음! 코요태의 순정 투투 들어가겠습니다. 투투는 뛰면서 한쪽 다리를 조금 더 힘을 실어주면서 들어주시면 됩니다. 발은 똑같이 떨어져야 돼요. 한쪽은 높이 올라가지만. 자, 다리 모아서 let's go! 모으고 한 번씩. 예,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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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빰빰, 힘내세요. 한 번 더. 쓰리, 투, 원, 보내. 헤이, 헤이, 더블. 쓰리, 투, 원. 가볍게. 자, 이쪽으로 한 바퀴 돌아볼까요? 더블. 싱글. 쓰리, 투, 원, 힐. 가볍게 리듬. 셋. 쓰리, 투, 보내. 베이직 이제 가야 됩니다. 시저스. 헤이, 헤이, 더블. 헤이, 헤이, 셋.
Kick back. Three, two, 달려요. 후후! One, two, 화이팅! One more time. Three, two, ten. Twenty. Three, two, one, step. Kick back. Step. 한번 가야 돼요. Scissors 할 겁니다. Three, two, eight, eight, seven, eight. 신나게. 한 번 더. Three, two, 잘했어요. 약속대로 온몸에 땀이 흐르고 계시죠? 또 다른 분들은 입에 단내도 좀 나실 겁니다. 이럴 때 지방이 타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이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내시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곡, 원어스의 발키리. 여러분의 앞날을 훤히 밝힐 수 있는 노래이길 바랍니다. 미션 있습니다. 발을 이렇게 잡으시고요. 넘겨주시고 신호를, 신호를 드릴 때 해주시면 됩니다. 넘겼다가 잡고 앞으로 와서 바로 리바운드를 해줄 겁니다. 꼭 끝까지 함께 하셔야 운동 미션 완료입니다. 다리 모아서 벌렸다 오므렸다 들어가겠습니다. Let's go! Go! 한 번 더! 에이, 에이, 쓰리, 투, 원,
넌 내 맘 다 훔쳤어. 태양보다 더 빛나 머물러줘 넌 나만의 천사. 내 소원 같은 내 안에 불 지펴놓고 떠나 지금 너의 날개짓이 나는 오늘 벌써 지금 나의 손이 너의 계정만 넓은 넓은 지구에 너 없이 지구해 사람이여 좋아.
넌 나의
환하게 밟으세요.
어두웠던 내 삶에 넌 빛을 밝혀내.
안 잡고.
넌 나의 넌 나의 내 삶을 밝혀내 밝혀내 밝혀내. 넌 나의 넌 나의 어둠을 밝혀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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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빛을 밝혀내. 넌 지금 나를 밝혀 그 빛을 따라가는 출처 이 어둠을 환하게 바꿔 고개 거친 물을 내쉬어 남아 넌 날 밝혀내 어둠을 밝혀내 이곳에 가득히 불이 지펴라.
넌 빛을 밝혀내. 함께 걸어갈래. 넌 나의 넌 나의 내 삶을 밝혀내 밝혀내 밝혀내. 넌 나의 넌 나의 어둠을 밝혀내. 어두웠던 내 삶을
넌 빛을 밝혀내.
네, 보여주세요.
함께 걸어갈래 이 거친 길.
가자!
넌 나의 넌 나의 내 삶을 밝혀내 밝혀내 밝혀내. 넌 나의 넌 나의 어둠을 밝혀내 밝혀내 밝혀내. 불빛을 밝혀내 불빛을 밝혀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어두웠던 내 삶을 불빛을 밝혀내.
박수 쳐드리면서 그 다음 복근운동 두 가지 들어가겠습니다. 뱃살 좀 더 빼시고 싶은 분들은 최소한 사 세트 정도 해주시기를 권장해드리고, 두 세트는 유지하실 분들을 위해서, 그래서 더 해야 되실 분들은 사 세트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한 사십 초 이상 쉬지 않는 게 좋겠죠. 첫 번째 one leg cross crunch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힘이 드신 분들은 발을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깍지를 끼고 한 달씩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지만 머리부터 드는 게 아니라 배로 들어서 접어준다. 아랫배는 배꼽 아래 다리를 배꼽 아래 힙으로 당기고 위에서는 배꼽이 대각선에서 당겨주는 거죠. 이렇게 열다섯 개씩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케이. 자, 두 번째는 dolphin 자세 알려드릴게요. 똥배를 쏙 더 빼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배가 충분히 내려가야 되니까 팔꿈치가 이 테두리 정도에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프신 분들은 수건 까시면 되고요. 발을, 다리를 너무 뒤로 가면 올릴 수가 없잖아요. 좀 당겨서 목표 지점, 배꼽을 꽉 당겼을 때 힙을 드는 게 아니라 배꼽을 당겼을 때 높이가 맞으면 좋겠죠. 그 상태에서 버텼다가 올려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두 가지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dolphin 할 때는 순간적으로 배꼽 힘을 꽉 당겨주세요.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그래서 힙이 자연스럽게 들려 올라가게끔 힙을 당기지 마시고요. 허리에 무리 가니까. 자, 준비하겠습니다. 다리 한쪽 내리고 이렇게 잡고 들어가는 거죠. 자, 편안하게 들어 올렸다가 내리면서 같이 떨어지는 겁니다. 고! 하나, 대각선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버텼다가 힘있게 후, 버텼다가 후, 힘있게 끌어당기세요. 파도 잡았으니까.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 이렇게 잡고 살짝 접어준 상태에서 떨어지면서 힘을 줘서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자, 버텼다가 다시 기본에 충실해서, 기본에 충실해서. 오케이.
그죠? 힘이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군살이 빠지겠죠? 자, 돌핀 자세. 돌핀 자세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감을 잡을 때까지는 안정적인 범위에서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뽑아 올리는 것도 순간적으로 당기면은 힙부터 올라가잖아요. 배꼽을 꾹 당긴다는 느낌으로. 자, 떨어뜨려서 갑니다. 고! 후! 조금 더 당겼다가 버티고 배로 버텼다가 다시 둘, 셋, 넷. 엉덩이 먼저 들지 말고 배로 밀어 올린다는 느낌. 쉽지 않겠죠? 일곱, 여덟, 아홉, 땀이 많이 납니다. 열, 후, 둘, 셋, 넷. 자, 한번 체크하고 그래요. 편안하게. 좋습니다. 아, 즐거운 땀. 땀이 나고 있습니다. 자, 절대 운동은 억지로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흉내 내기로 하지 마세요. 내가 작은 범위지만 느끼면서 범위를 넓혀 가시기 바랍니다. 흉내만 내다 보면 힘이 자꾸 힘들어져요. 무엇은 내가 하면서 자연스럽게 흉내 나와야 됩니다. 억지로 흉내 마시기 꼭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다치면 내가 힘드니까요. 자, 다리 살짝 들어서 무릎 세웠죠? 후, 후, 힘있게 빼심으로 셋, 넷, 다섯, 여섯. 배에만 집중하세요. 여덟, 조금만 더 하자. 하나, 둘, 자, 버텼다가 힘있게 셋, 당겨보자. 좋습니다. 살짝 접어서 위치 확인하고 고, 후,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더비 이제 살짝 말아볼까요? 이 느낌으로 계속 뽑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아랫배가 지방이 타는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배에 힘을 딱 주시고 잡았죠? 자, 떨어져서 약간 살짝 당겨주세요. 갑니다. 복. 후. 후. 배에만 집중해서 나올 듯 말 듯. 후. 다섯. 그대로 버텼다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여섯 개 힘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분과 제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건강 때문에 고민되는 일이 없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달려왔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이 정말 행복했습니다. 더 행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차렷! 수고하셨습니다.